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메이저 증권사 투자전략팀장 출신으로 그동안의 많은 이런 경험들 그리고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도움을 드리기 위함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로나다 그리고 전쟁이다 이런 이슈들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힘든 장세다, 자 이런 소식이 많이 들려서 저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됐었고 이 영상 제 지인들이 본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해왔었던 이런 실수들 반복하시지 말라라는 이런 목표로 제작하고 있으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감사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칠월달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었던 이 추천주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이 팔월달 선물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달 선물 추천주 이 모아데이터 매수 단가 이천사백오십 원에 진행을 해서 안전하게 백구십오 퍼센트 수익 전량 수익 매도 하셨죠. 저 또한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매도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이 팔월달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팔월달 선물은 저희가 이런 거래량 그리고 세력 매집 정황을 포착할 수 있는 이 오비비 선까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무려 사 개월 동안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입니다. 이제 이 매집이 완성되어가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검토를 한 종목으로 이번 팔월 목표 수익률은 최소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팔월 무료 추천주 신청하는 방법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으로 종목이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종목명 그리고 이 매수 단가, 마지막으로 이 비중과 목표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달 백구십오 퍼센트 수익률 놓치신 분들 팔월달은 꼭 수익 놓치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모든 정보는 저희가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부분 꼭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무료 추천주 관련해서는 모든 분들 다 챙겨 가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디어 여러분들 덕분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요, 이 주식 에이아이 프로그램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직접 개발에 성공을 해서 사용 중인 주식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요즘 이런 프로그램들 일개 이런 리딩 회사들에서 이 돈을 주고 파는 곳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 절대 이런 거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 세팅값만 맞춰놓으면 정말 간단한 건데 이런 걸 무슨 돈 주고 사고 팔고 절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칠월 달에 저희가 실제 일별 수익 화면이고요. 밑에 보시면 실제 수익 화면까지 있습니다.
법적 근거가 있는 실제 수익 자료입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우리 여러분들 다들 바쁘실 텐데 이런 시간에 관계없이 조건 검색 세팅을 완료해 놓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검색이 되고 매매가 됩니다. 자, 하루에 기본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가량 수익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여러분들 오에서 십 퍼센트를 절대 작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복리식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힘들게 우리 여러분들이 종목 매매 하시려고 분석하시고 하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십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 구독자분들 감사 이벤트로 팔월달 딱 한 달간만 팔천 분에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받아보고 싶다, 나도 한번 받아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 수익 챙겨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으로 팔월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팅값 다 완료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설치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하루에서 이틀 정도 수익 검증 한번 해보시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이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고 이벤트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마침 이런 주식 매매 프로그램을 금전적으로 주고받고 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절대 그런 유혹 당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위 상단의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밤이나 또는 새벽 관계없이 이렇게 팔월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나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모든 분들이 신청하셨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캡 종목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배송 전용 전기차 미국의 열 개 도시에서 첫 운행에 들어갔다. 리비안과 협력을 한다. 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리비안 주가가 올라갔죠. 이에 따라서 리비안 관련주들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마존이라는 거 우리 여러분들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큰 마켓인데 배송 전용 이 전기차 리비안과 협력해서 만드는 거고, 이게 미국의 열 개 도시의 운행이 시작되었다라는 건데, 자, 이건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조금 더 볼게요. 세계 최대 이 전자상 거래업체인 이 아마존이 배송 시스템에 전기차를 투입하기 시작을 했다. 이 전기차가 어디 거다? 이 리비안에 주문 제작한 배송 전용 전기 승합차 일 차분 물량이 출고가 되어서 이미 열 개 도시에서 운행에 나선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러한 아마존과 리비안의 투자 협력 관계는 이미 이천십구 년부터 맺고 있었습니다. 자, 이미 십만 대를 선주문했다. 오늘의 행보는 시작에 불과하다. 올 연말이면 미국 백여 개 도시에서 수천 대의 아마존 전기 배송 차량을 볼 수 있을 거다. 지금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밀고 있는 정책이 이 친환경 정책이죠. 이에 따라서 당연히 미국에서는 지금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아마존에서 선택을 한 기업은 리비안이다. 이렇게 협력 체계를 맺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인데 아마존에서 이렇게 미 전역에서 최종적으로 십만 대의 차량이 운행이 될 것이다. 자, 이 부분은 당연히 리비안의 엄청난 수혜로 작용할 수 있고 미국 정부 자체도 전기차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약속할 만큼 앞으로의 전망은 매우 밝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매출적인 부분은 당연히 우리나라 주식 리비안 관련주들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호재들인데 그냥 가지고 있으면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 리비안 관련주들 작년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거 알고 계실 거예요. 리비안에서 무슨 테슬라까지 잡겠다, 자, 이런 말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후에 어떻게 됐죠? 주가가 반토막 수준이 아니라 삼분의 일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듯 주식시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호재들을 가져다 붙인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는 종목은 절대적으로 없죠. 무조건적으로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러한 구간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러한 급등 타점들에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 됩니다. 자, 예전처럼 지금 주식장이 무슨 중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 뭐 삼성전자를 사서 몇 년 가지고 가겠다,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고, 지금 주식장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이 주도주들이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 이 테마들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이 순환매 굉장히 빠른 장이죠. 이런 장에서는 단기 스윙 관점으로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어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건데 우리 여러분들 대다수 분들이 이 본업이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 대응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제가 이런 부분 도움을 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러한 대응법들이 어려운 거냐? 그런 것도 결코 아니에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전략만 미리미리 선점해 놓으시면 됩니다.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하락이 나오는 경우, 당연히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 반대로 하락이 나온다면 손실을 최소화시키면서 무엇을 해야 하죠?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전략이 있으셔야 어떠한 종목이든 어떠한 타이밍이든 안전한 이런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야 자기 돈이 되는 거죠. 가지고만 계신다고 절대로 돈 벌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리비안 관련주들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시켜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대응이 어려울 것 같다, 좋은 주식인 것 같은데 언제 매도해야 될지, 또한 신규 진입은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으로 리비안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앞으로의 이 매매 전략 시나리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변동성 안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단기 급등 타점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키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듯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대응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위 상단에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으로 리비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면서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저 이용하셔서 앞으로 이렇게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